이곳저곳 틀면은 나오는 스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네, 누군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세 딸 한 남편의 아내이자 엄마이면서 그만큼 조신한 직업이 뭐냐고 물으면 어디에서나 현모양처 이렇게 답하는 분인데, 조신한 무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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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 여러분은 여기서 뜨거운 전국 노래자랑의 재판을 확인하게 되십니다.
네, 전국 노래자랑의 신화로 불리는 군산아지매 세 딸과 남편의 아내로 직업 현모양처 아니고요.
소개해드리죠.
오늘 큰 무대를 만들어 주실, 자, 여러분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구희아 씨의 전설의 무대가 여기서 펼쳐집니다. 여러분, 식전 공연 구희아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구희아 씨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Let's go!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그 순간, 박수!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다 같이 할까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자, 청도에 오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신 만큼 함성 우투 발사! 2, 1, 2, 3, 4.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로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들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차오르고 있어요. 박수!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다시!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그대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하나나! 이제 그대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그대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박수!
구희아!
Make some noise! 청도 소리 질러! Say ho! Say ho! Say ho ho ho! Say 울랄라 울랄라! Say 사빠띠비디비.
아, 잘했어요. 위에 언니들, 여기 파란색 언니부터 시작해서 하얀색, 핑크, 여기 쥐색 언니까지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신화, 직업은 현모양처, 딸 셋을 키우고 있고요. 고향은 경상도입니다. 대구의 딸이에요. 시집을 군산으로 가가지고 전국 노래자랑 군산편에 나가서 이렇게 난리를 치게 됐습니다. 어머님들, 제가 왜 이러는지 이해되시죠? 이해하시죠? 우리 가사노동에 한이 있으신 어머님들의 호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두 번째 곡 갈까요? 앵콜 다시 시작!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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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도 타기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앵콜 나왔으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일어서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달려갈 때마다 파도 타기 시작! 하! 호! 청도 nice good! 두 번째 곡 갑니다. 너는 내 남자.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허! 오늘따라 보고 싶은, 너무나 보고 싶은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의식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박수 주세요. 자, 오늘 허! 나이스! 다시 한번 돌려 내게로 돌아와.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하! 그 카페를 찾아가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은 다 싫어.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뭐라고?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헐!
아, 숨 좀 돌리십시오. 네.
숨 좀 돌리세요. 숨 좀.
안 들리시나 봐요.
물 한 모금 마시고 숨 좀 잠시 돌리십시오.
<laughs> 네. 네. 아, 정말 이 열정과 끼를 어떻게 참으셨는지.
아유, 이거 괜찮나? 이거 비싼 건데.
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예.
아,
맨발의 디바.
제 신발 어디 갔죠? 꼭!
저기 한 분이 기념품으로 가지려고 지금 짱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꼭 돌려주십시오.
그래요. 냄새가 많이 날 텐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허구한 날 가는 데마다 이렇게 들이차가지고 신발이 짝이 맞는 게 없어요. 하나는 늘 저만큼 날아가거든.
아, 그리고 옷걸은 누가 풀었어요, 이거?
<laughs>
이거 누가 풀었나요? 아까 전에 우리 선생님 풀으셨나요? 아, 이렇게 풀어져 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직업은?
현모양처입니다.
아니, 네.
애셋 키우고 있습니다. 딸셋 키우고 있습니다.
예, 아우, 예.
가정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예, 청도가 너무 좋네. 제가 아까 전에 경상도의 향기를 빡 맡고 너무 고향에 온 느낌.
네.
군산에서 애셋을 키우고 있다가 친정에 온 느낌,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청도가 나의 친정이다.
아, 좋아요.
친정이다.
네.
청도 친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요즘은 그 유명 스타가 돼서 지나다니다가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근데 오히려 군산보다 청도에 오니까 알아보시고 사인해달라고 하시고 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오호. 아,
정말 큰 절 한번 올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맨발의 디바 구희아 씨입니다.
자, 구희아 씨 앞으로도 열정적인 무대를 기대하면서 앵콜곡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빗속의 여인.
Let's go. 가자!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와우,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와우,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가자! 하! 하! 박수 주세요! 청도의 댄싱 퀸 어머니 박수 주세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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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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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머니 잘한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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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스카프 어머니 잘한다! 허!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박수 주세요.
이 속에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우리 어머니 박수!
네.
네, 잠시만요.
아,
어머니가 할 얘기가 좀 있으신가 봐요. 할 얘기가 좀 있으신가. 아이고, 아이고. 노란 스카프로 막 머리를.
구희아 씨 이전에 오늘 전속 무용단으로 특별 출연해 주신 우리 언니께 여러분 큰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청도 국민 여러분.
아,
김하수 군수님 죄송합니다. 남편 목에 저기 동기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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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라 하지 마세요.
자,
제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이 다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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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니, 어머니 가방을 좀 탐이 나가지고 약간 도벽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뜨거운 식전 무대를 장식해준 맨발의 디바 구희아 씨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도 화이팅! 사랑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엄마를 따라 함께 군산에서 온 우리 세 딸들이 앞쪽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우측에 앉아 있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어디죠? 아, 네, 네, 네. 그리고 늘 든든한 지원군인 서방님께서 선글라스를 끼고 지금 막내를 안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심신이에요, 심신. 심신.
그 어떻게 보니까 심신이 닮았네.
예, 심신. 그대여 그 마음속에.
아니, 앵콜곡이 한 곡 더 남은 것 같은데?
아, 내려오래, 내려오래. 에?
남편분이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에? 아이고야.
예.
에?
앵콜 또 나오네.
아, 이게 MR을 안 받았는데? 에?
누구 없어.
누구 없어? 그게 어떻게 되지? 그냥 네, 이거야.
여보세요.
한영애 누구 없어.
아니 그냥 가자는 얘기예요? 생으로? 생목으로?
아니, 그러면은 제가 오늘 약간 아침에 비가 부슬부슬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은하님의 봄비를 무반주로 한번 땡기고 한 곡 땡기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거는 출연료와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아, 상관없어요.
예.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청록부터 쥐색 언니까지 너무 호응을 많이, 우리 체크 아버지까지 체크 언니까지 한번 땡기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무반주로.
봄비 속에 떠난 사람, 봄비 맞으며 돌아왔네.
따랑.
그때 그날은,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보내줬는데. 다 같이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람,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지금까지 맨발의 디바 구희아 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맨발의 디바 구희아 씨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 끝까지 맨발을 보여주시네요.
신발 찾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신발 찾았어요? 아이고, 네, 네.